안녕하세요. 성지순례한 남자 이베드로입니다. 오늘은 다시 찾은 솔뫼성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솔뫼성지는 한국인 최초의 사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탄생지입니다. 국내 대표적인 천주교 성지라 이미 많은 분들이 수차례 순례를 하신 곳이라 생각합니다. 처음 성지를 방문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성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을 기념해서 만들어진 복합예술공간 기억과 희망의 성당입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건물의 모습은 마치 꽃잎을 연상하는데요. 제8대 교구장 미텔 주교의 사목표 피어라 순교자들의 꽃들아 에서 영감을 얻어 순교자들의 꽃을 상징하는 13개의 들장미 꽃잎 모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기억과 희망의 성당은 중앙의 성당과 좌우 두 개의 전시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붕 아래 거대한 공간은 대규모 행사 시 성당이나 공연장으로 활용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기억과 희망의 성당은 종교적인 용도뿐만 아니라 문화예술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고, 앞으로 민관 지자체와 협력해서 다채로운 행사가 마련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억과 희망의 성당을 마주보았을 때 왼편으로는 성 김대건 신부 생가를 비롯한 기존 솔뫼성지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솔뫼성지의 성당이 있던 건물은 현재 내포교회사연구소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김대건 조선을 그리다 전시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기존의 성당은 앞으로 도서관으로 리모델링하여 순례객들에게 새롭게 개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김대건 신부님이 탄생하셨고
증조부 복자 김진우 비오, 종조부 복자 김한연 안드레아,
부친 성 김재준 이나시오, 당고모 성녀 김데레사, 그리고 성 김대건 신부까지 4대에 걸쳐 10명이 넘는 순교자를 배출한 곳입니다. 지난 2014년 아시아 청년대회 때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방한하여 이 자리에서 기도를 드렸고 그 모습을 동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솔뫼성지의 십자가의 길은 200년이 넘는 소나무들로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솔뫼성지에 방문하시면 꼭 십자가의 길을 걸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매듭을 푸시는 성모 마리아 경당은 2014년 프란치스코 교황님 방문 당시 강조하셨던 매듭을 푸시는 성모님께 우리의 삶의 매듭뿐 아니라 세상의 매듭을 푸는 전구를 청하는 기도를 바치자 라는 뜻을 담아 세워졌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탄생지인 솔뫼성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김대건 신부님의 생애에 대해서는 제 영상 김대건 신부 영성을 따라 성지순례 편에서 자세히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영상이 끝나고 클릭하실 수 있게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과 몸이 불편하신 분들, 병과 싸우고 계신 분들께 주님의 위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